우와, 이게 뭐야? 야, 이거 대박이다. 요즘 화제인 라면 수준. 우와, 이거 뭐야? 진짜 대박인데? 랍스타 한 마리가 통째로 들어가 매장의 맛을 살리기 위해서 감자면으로 면을 만들어 부드럽고 쫄깃한 면발을 맛보실 수 있습니다. 또한 라면에 들어가는 각종 첨가물을 최소화하여 건강에는 물론 마지막 국물까지 호로록 다 먹게 되는 깔끔한 맛입니다. 우와, 라, 람면? <laughs> 람면이요? 하나에 얼마야 이거? 오천 원 하나? 람면? 우와, 여덟 봉지에 만 오천이백 원. 와, 진짜 만수르 라면인데? 감자면은 면 자체가 맛있던데. 맞아, 감자면은 면 자체가 맛있어요. 음. 라면? 저거 분말 넣고 막 그러는 거 아니겠지? 분말은 나올 것 같은데 내가 봤을 때. 맞네, 분말이 나오네요. 자취해요? 아니요, 엄마랑 살아요. 아빠랑도 살아. 오, 오, 진짜 괜찮아 보인다. 어. 뭐 홍보는 전자제품 파는 것 같이 <laughs> 홍보하는데? 라면은 깊은 맛을 위해 생산공정을 명운 스프 따로 만들었습니다. 전자제품인데 진짜 흡사? 다 드실 때까지 불지 않는데. 랍스타 맛 스프. 라면이 팔팔 끓일 때 크래미를 함께 넣어달래. 라면은 가장 좋은 그릇에 담아달래요. 라면의 법칙. 약간 졸여서 먹으래. 어, 근데 진짜 먹고 싶다. 어, 별로입니다. 비싸요, 빨라요, 별로예요. 그닥 동 아까움. 너구리보다는 약하고 새우탕 국물보다는 믹스한 그런 느낌이래요. 후추 맛으로 매운맛을 강조한 그런 느낌이래. 태국산 건새우 맛 난대. 칭찬은 누가 했냐?
라면. 완전 실망. 가격은 오지게 비싸고 맛은 껌. 평이 왜 이래? 평이 왜 이래요? 아, 이건 좀 비싸긴 한데 면도 쫄깃하고 맛있어요. 호기심에 구입합니다. 적극 추천합니다. 맛있어요. 맛있다고 하는 애들은 평이 너무 짧은데? 뭔가? 오동통면하고 비슷하대. 맛없다고 하는 애들은 무슨 소믈리에 마냥 그, 저, 그 적어놨는데 여기 맛있다고 하는 애들은 왜 이렇게 글이 적지? 어떻게 어떻게 맛있다고 이야기를 안 해주네요. 먹어봐야 알듯. 맛있겠죠? 궁금해서 구매해봤는데 맛은 괜찮네요. 음. 그냥 무난한가봐 보니까. 까르보 불닭볶음면은 뭐야? 라면 신기한 거 되게 많이 나오네. 장어라면 있을까? 장어라면? 글쎄. 쳐볼까? 장어라면? 우나기 라멘. 장어라면 없어. 우나기 라멘. 일본 가면 파나봐. 어, 나온다. 일본 가면 파나봐요. 우나기 라멘. 장어가 일본어로 우나기거든요. 오, 맛있어 보여. 뭐야, 덮밥인데? 덮밥이잖아. 낚시 오지고요. 알고 봤더니 제목도 우나기 라멘 있나요? 였네. 소름. 우나기 라멘. 몰라, 우나기 라멘은 없나봐. 근데 말 들어보니까 되게 괜찮을 것 같긴 한데. 일본어로 쳐볼까? 어, 자판이, 일본어 자판이.
우나기 라멘. 어? 우나기 라멘. 오! 우나기 라멘. 우나기 라멘. 어, 나이스. 나오네요. 있어. 이천십일 년 시월에 포스팅했어. 난 미소라멘 개인적으로 별로야. 多分世界で一番有名な日本のラーメン部屋は 어, 미천 라멘 어쩌고 저쩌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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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なのではないだろうか. 어, 이천십일 년 전국에 구십팔 호점, 네. 해외 육백오십이 호점이 있는 개장한 스, 스사마지 뭐야 이게? である. それだけ 아, 씨, 능가는 어쩌고 저쩌고 저쩌고. 큐가츠 먹어봐요. 되게 맛있어요. 어, 큐가츠 괜찮지? 그냥 번역기 돌려, <laughs> 아, 번역기 한번 돌려볼까? 그래, 내가 읽는 것보다 번역기가 빠르겠지. 안 그래요? 근데 번역기 돌리면 헛소리 하잖아. 단지 확장 가능하게 한 것의 기초이며 기본적인 맛. 그것이 많은 사람들에게 받아들여지는 맛이 있기 때문에 글로벌한 전개를 실현한 것이다. 기자는 미국 뉴욕에 있는 마천라면에 가서 거기서 레어라면 발견. 해외에서밖에 먹을 수 없는 것 같기 때문에 두근두근하면서 실제로 먹어본 거야. 꽤나 맛있다고 말하는 시인기 상품입니다. 아무래도 뉴욕에서 인기인가 봅니다. 아, 근데 진짜 괜찮아 보인다. 우나기라멘. 오, 보여드림. 어, 진짜 괜찮아 보여요. 어, 이거. 어, 괜찮은데? 파는 데는 많이 없나 봐, 근데. 오, 오, 진짜 괜찮아 보인다. 어, 맛있어 보이는데? 초밥은 왜 준대? 아, 키보드 일본어로 해놨어.
큐가츠 쳐봐라고? 큐가츠는 한국어로 쳐도 나오지? 한국에 많이 파니까. 그 큐가츠 맛있죠. 좀 큰, 뭐라고 해야 되지? 시내 골목 같은 데 가면 팔잖아, 이거는. 동네 가게에는 안 팔아도. 짠. 캬, 퀄리티 너무 좋잖아. 짜잔. 이거 뭐야? 얘 별로 맛있게 안 찍었다. 캬.